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은 새해를 맞이하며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노년의 길잡이입니다. 노년에는 새해를 맞이할 때 기대와 설렘도 있지만 때로는 막연한 걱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은 노년의 삶에서 새해를 의미 있게 맞이하는 방법과 마음가짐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새해는 누구에게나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특히 노년의 시기에 접어들면서 느껴지는 감정은 더욱 복합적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성취와 아쉬움, 미래에 대한 기대와 걱정이 교차하면서 마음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차분히 마음을 다잡고 긍정적인 새해를 맞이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해를 준비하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과 마음가짐을 나눠보겠습니다. 새해를 준비하며 마음을 가다듬는 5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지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새해를 시작하기 전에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며 감사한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큰 성과가 아니더라도 소소한 행복과 따뜻했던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침에 마셨던 따뜻한 커피 한 잔, 가족과 함께 보낸 평범하지만 소중한 시간, 친구의 따뜻한 말 한마디 등 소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이는 새로운 한 해를 긍정적으로 시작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두 번째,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보세요. 나이와 상관없이 목표를 세우는 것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줍니다. 무리하지 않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10분씩 스트레칭하기, 주 2회 공원 산책하기, 한 달에 한 권 책 읽기처럼 작지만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보는 겁니다. 목표는 작아도 꾸준히 이루어갈 때 성취감이 쌓이고 삶의 활력이 생깁니다. 세 번째, 몸과 마음을 돌보는 습관을 만드세요. 건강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기본입니다. 더불어 충분한 수면도 중요하죠. 여기에 명상이나 호흡 운동 같은 마음을 다스리는 활동을 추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뜨고 5분 정도 깊게 호흡하며 마음을 가다듬는 것만으로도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를 재정비해 보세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소홀해졌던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세요. 직접 만나기 어렵다면 전화나 메시지로 안부를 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진심 어린 대화와 시간을 공유하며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올해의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얻는 위로와 즐거움은 우리 삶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 해를 끼치는 관계라는 생각이 들면 과감히 끊어내는 것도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시도하는데 나이가 걸림돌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배우고 싶었던 악기, 도전해보고 싶었던 요리, 관심 있었던 취미활동 등을 지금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도전은 우리에게 삶의 색다른 즐거움과 의미를 선사합니다. 용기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나 자신을 더 사랑하게 해줍니다. 우리는 종종 큰 변화나 사건을 통해 행복을 찾으려 하지만 행복은 종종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바라보는 창밖의 풍경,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느끼는 여유로운 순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느끼는 평온함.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쌓여 행복한 삶을 만듭니다. 이러한 작은 행복들을 의식적으로 찾아내고 감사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삶의 아름다움은 매일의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삶의 새로운 장을 열기 위해 필요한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은 첫걸음입니다. 때로는 두려움이 앞설 수도 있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한 발짝 나아갈 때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과정을 즐겨보세요. 삶은 도전과 배움의 연속이며 나이는 그러한 여정을 멈추게 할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꿈을 꾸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마음가짐과 실천 방법들이 여러분의 새해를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새해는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아름답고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가 또 다른 사람에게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해가 행복과 평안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